지포TV입니다. 그쪽은 누구신지요?
안녕하세요. 저는 정보대 유튜버라고 합니다.
네, 오늘은 정보대 유튜버님과 함께 폭탄이 떨어뜨리는 드론을 만들어 볼 건데요. 시작하기 앞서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와, 이야.
자, 먼저 저를 따라 만드시면 됩니다. 한 여기쯤에다가.
전 재료가 별로 없어요.
괜찮아요. 제 블럭은 아주 많거든요. 자, 그리고 티타늄 블럭을 검색해주세요. 자, 그리고 오케이.
응?
아, 공유 모드를 켜가지고 제가 블럭이 많다 보니까 깜짝 놀랐네요.
아, 깜짝 놀랐네.
4개 정도 놓으시면 됩니다. 그러고 옆에다가 하나, 맨 뒤에 옆에다가 하나, 오른쪽에다가도 하나. 그러고 이제 이렇게 철블럭을 여기다가 이렇게 놓으시면 됩니다. 2개 놓으시면 됩니다. 네, 됐고요. 그리고 이제 여기 밑에 있는 막대기는 지워도 됩니다.
자, 저희
자, 그러고 이제 아까랑 똑같이 4개를 놓고 이렇게 만들어주시면 돼요. 근데 이거는 뒤쪽도 조금 더 길게. 그리고 이제 이렇게 약간 십자가 모양으로 만들어줍니다. 자, 이제 여기 밑에다가 터보 엔진을 놓으면 돼요.
제가 설치해드릴게요. 안 보이죠?
감사합니다.
그러고
네.
이렇게 검은 색깔로 전부 다 칠해줍니다. 이렇게 전부 다 검정 색깔로 칠해줍니다. 자, 제가 해드릴게요. 저기 놀고만 있지 마세요.
<clears throat>
저기요, 제트팩 쓰면 안 돼요. 지우세요. 자,
아, 빨리 그거 사야 되는데.
네, 이렇게 해주시고, 여기다 카메라를 이렇게 돔 형식의 카메라를 설치해 주시고요.
잠시만.
자, 됐죠? 자, 그러고 이제 여기 조라고 써주세요.
조?
네, 그러면 밑에 이렇게 생긴 의자가 나와요.
아, 잠시만요. 저 조라고 두 개 했어요.
네, 그러고요. 이렇게 그러고, 자, 이렇게 제가 설정을 해줄게요. 자, 이렇게
뭐 꼈다.
해주시면은, 아니, 형, 물,
아, 꼈다니까, 꼈다니까, 꼈다니까.
자, 이렇게 하고, 자, 그러고 이제 마지막입니다. 여기 밑에다 폭탄을 넣으시면 됩니다. 폭이라고만 해도 나와요. 네.
야, 그리고 너 이거 어떻게 얻었냐, 이거?
아, 그거는 말이지. 그냥 갑자기 생겼어. 자, 그러고 이제 여기를 이렇게 지우시고요.
어디? 아,
여기 제가 지워드렸어요. 그리고 버만 검색해 주시고 맨 위에 나오는 거 있죠.
네.
그거를 여기다 설치해주세요.
이렇게?
네. 그러고 옆에 스라고 검색하고 맨 밑에서 한 스위치를 검색해서 그 맨 밑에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번째 위에 있는 걸 이렇게 해주세요.
네.
자, 이렇게 하시면은 다 완성되는데요. 그러고 이제 한번 해볼게요.
잠깐, 잠시만요.
네. 형, 고기 모드 안 돼요. 자, 그러고 이제 조종석에 앉아주세요.
그죠?
그리고 그 조준점 같은 걸 눌러주시고. 네?
응?
잠시만요.
뭐? 있지?
야, 형 뭐해? 아, 그래. 자, 이렇게 해주시고. 자.
뭐지?
잠시만요. 잠시만요.
뭔가 이상해요, 선생님.
자, 괜찮아요. 우리 친구. 괜찮아요. 우리에겐 드라이버가 있어요.
맞아요.
자, 이렇게 해주시고, 이렇게,
어?
잠시만요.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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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오!
자, 이렇게 해주시면, 이상한데?
응? 빨리 하세요. 저 하고 싶어요.
자, 이렇게 이렇게 해주시면은 되거든요. 그리고 이렇게 하시면은 잠시만요.
출발한다?
아니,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형 출발하면 안 돼.
아니.
출발하면은 이거 같이 가. 자, 이렇게 하고, 자, 한번 해볼게요. 자, 이렇게 하고, 자, 고정됨을 풀어주시고,
좀 이상한데요, 좀?
잠시만요. 잠시만요. 수정이 있겠습니다. 자, 여러분, 수정이 완료되는데요. 이제 한번 가보겠습니다. 예?
예?
잠시만요. 다 길고 긴 수정을 마치고 드디어 다시 해보겠습니다. 자,
응?
자, 와우! 엄청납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이고요. 다음에 또 봐요. 지바이.